안녕하세요, 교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로블록스 옷 만드는 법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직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되게 쉬우니까 잘 따라해 보세요. 그럼 바로 가시죠.
피카피카.
자, 일단 로블록스 홈페이지 왼쪽에 보면 아바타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아바타를 들어온 다음에 캐릭터의 오른쪽을 보시면 복장이 있어요. 복장에서 캐릭터의 티셔츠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티셔츠가 나오죠. 그 다음에는 오른쪽 위에 만들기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Create 티셔츠가 나오고 오른쪽에 보면은 클릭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요거를 보면은 이제 다 영어긴 하지만 사실 이 사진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대충 보면 캐릭터의 배 부분이랑 등 부분, 오른팔이랑 왼팔이 다 나뉘어 있어요. 이걸 이제 하나하나 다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저 빨간색 배 부분에 사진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빨간 부분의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밑에 보면은 사이즈가 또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은 128 픽셀이네요. 가로 세로. 우리는 픽셀보다 센티미터를 더 잘 쓰기 때문에 단위를 바꿔줘야 되는데 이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넣어 놓을 테니까 복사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 파워포인트로 넘어갈게요. 꼭 파워포인트가 아니어도 그림판으로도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두 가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파워포인트는 상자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사이즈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세로 크기를 아까 우리가 복사했던 센티미터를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이렇게 작은 상자로 바뀌었죠. 요 상자에 이제 그림을 넣으면 로블록스 옷의 앞부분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점을 넣으면 옷에 이렇게 앞부분에 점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넣어주면 돼요. 뭐 브롤스타즈도 좋고 포켓몬스터 아니면 뭐 피카츄 같은 거 좋아하는 캐릭터를 넣으면 되겠죠.
피카피카.
저는 쉘량이를 넣도록 할게요. 쉘량이의 사이즈를 저 상자에 크게 맞춰서 넣어주면 됩니다. 쏙 들어가게. 사실 이대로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투명한 쉘량이만 넣고 싶기 때문에 뒤에 있는 상자의 색깔을 없애주도록 할게요. 이 상자를 오른쪽 클릭해보면 도형 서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투명도 조절을 해줄게요. 상자의 윤곽선도 지워주고, 자, 그럼 이렇게 하면 가로 세로 128 픽셀의 쉘량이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그림으로 저장을 해주고,
피카피. 피카피카.
다시 로블록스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파일 선택으로 쉘냥이를 골라주고, 자, 그 다음에 이 티셔츠의 이름을 원하는 대로 바꿔줍니다. 저는 그냥 쉘냥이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업로드만 눌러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하면 아래 티셔츠가 생기긴 하는데 사진이 바로 보여지진 않지만 일단 클릭해서 입어보도록 할게요. Try on을 누르면 자, 이렇게 쉘냥이 티셔츠를 입고 있죠. 자, 이렇게 하고 자신의 아바타에 다시 들어가 보면 쉘냥이 티셔츠가 이렇게 생겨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티셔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게임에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가 플레이 중인 게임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스타일을 하고 있구만. 뭐랄까요? 저 이거 스펀지밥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게임에 들어와도 쉘냥이 옷이 잘 입혀져 있네요. 되게 귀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Run.
자, 처음에 제 장애물 그냥 가볍게 점프를 뛰어주고, 19만 그다음에 핑핑이네요. 핑핑 맞나? 핑핑, 달팽이 뛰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요리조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줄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해주고 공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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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점프 점프, 그다음에 구슬이나요? 네, 점프 점프 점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 끝인가? 지금 이상한 곳에 와줬어요. 아, 되게 아쉽네요. 짧아서. 아, 좀 더 재밌을 줄 알았는데. 자, 여기서 만난 닭이랑 사진 한 장 찍고 끝내도록 할게요. 닭 맞지 너? 닭아, 잠깐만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오늘은 로블록스 옷을 간단하게 직접 만들어 봤어요. 다음에는 더 어려운 옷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